오세훈 서울시장은 보존과 개발의 균형을 맞춘 2세대 도시재생에는 정비수단을 다양화하겠다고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죠. 즉 기존 도시재생사업지도 재개발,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모어타운 추진 가능성이 있으니 잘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자되는 여정을 영상으로 남기고 있는 부자초년생입니다. 특히 저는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부동산 전문가가 아닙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얻은 정보, 저만의 인사이트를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발전하는 부동산 투자자라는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는데요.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 모두 환영합니다. 놀러오세요. 오늘 다룰 곳은 현재 청계천 리버뷰 재개발 사업이 추진 중인 성동구 용답동 108-1 일대와 재개발 움직임이 있는 용답1구역, 용답2구역입니다. 물론 현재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고 움직임이 있는 구역에 대해 설명해드리는 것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는 왜 이곳이 재개발 사업이 움직임이 있는지 제가 직접 분석한 과정을 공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도시재생에 대한 부분입니다. 웬 갑자기 도시재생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정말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영상 시청해서 앞으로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서울시 생활권 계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곳과 관련된 부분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용답역 주변 지역 경관 개선. 두 번째, 용답동 일원 재해 방지 대책 마련 부분입니다. 경관 개선 부분을 보시면 용답역 일원의 벽화 그리기, 담장 허물기, 청계천으로의 진입로 추가 확보 등 경관 개선이 언급됩니다. 전형적으로 일반인들이 도시재생을 떠올렸을 때 떠오르는 단어들이죠. 그리고 용답동 일원의 침수 방지 대책 마련이 언급됩니다. 이 두 부분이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재개발 사업지에 다루는데 벽화 그리기, 담장 허물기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사실 오세훈 서울시장 이전 시장, 즉 박원순 서울시장 때는 보존, 관리 중심으로 도시재생을 추진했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생활권 계획이 만들어질 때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집권하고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오세훈 서울시장입니다. 그에 맞게 도시재생의 개념도 바뀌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바뀌었다기보다는 본래의 도시재생 의미로 되돌렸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보존과 개발의 균형을 맞춘 2세대 도시재생에는 정비수단을 다양화하겠다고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죠. 즉 기존 도시재생사업지도 재개발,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모아타운 추진 가능성이 있으니 잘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상습 침수, 침수 우려 구역도 서울시에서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모아주택이나 재개발 등 정비사업을 통해서 환경 개선을 추진하겠다고 22년 8월 11일 보도자료에서 발표했죠. 현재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용답동 108-1 일대, 즉 청계천 리버뷰 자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2006년 6월 건축법상 재해관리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재해관리구역은 추후 방재지구로 통폐합되죠. 과거 서울시의 방재지구는 5곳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월계동 487-17 일대, 개봉 1구역, 용답동 108-1 일대 3곳에는 정비사업이 추진되었습니다. 참고로 현재 서울시의 방재지구는 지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재해관리구역이 왜 중요할까요? 재해관리구역으로 지정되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정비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정비예정구역으로 간주하여 재개발 사업 또는 재건축 사업의 정비사업 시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재해관리구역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당시 재개발 사업이 엄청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2007년 9월 27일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이후 2007년 11월 16일 조합 설립 인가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사업 추진이 빠를 수 있었던 것은 주민들의 동의율도 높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빨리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던 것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도 준공되지 못하고 있죠. 재개발 사업에는 변수가 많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과거 어땠길래 2006년 재해관리구역으로 지정되었을까요? 과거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용답동은 과거부터 저지대 특성상 집중호우가 발생할 경우 상습 침수를 겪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침수 방지 관련 용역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비교적 최근 기사인 2016년 기사를 함께 보시죠. 기사 제목은 상습 침수 다가구 밀집 서울 용답동 안전마을로 육성이라는 기사입니다. 국민안전처 주관 안전사고 사망자 감축사업지로 선정된 것입니다. 여기서 어떤 점을 유추할 수 있을까요? 2016년에도 안전에 위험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곳은 안전에 위험이 많은 지역이었습니다. 앞서 이곳은 2007년에 정비구역 지정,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리고 2018년 7월 조합 설립 인가 이후 11년 만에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청계 리버뷰 자이로 건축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은 지하 2층, 지하 35층, 14개 동 1670세대의 대단지로 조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반 분양은 59제곱미터, 73제곱미터, 84제곱미터 총 797가구가 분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곳은 도대체 왜 조합 설립인가까지는 엄청 빠르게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도 준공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심지어 주민 동의율도 높았는데 말이죠. 바로 조합원 간 이권 다툼이 있었고 전 조합장도 구속되는 등 잡음이 많았습니다. 사실 이곳은 2009년 6월 18일 사업시행 계획 인가를 받았습니다. 2009년에 정비구역 지정부터 사업시행 계획 인가까지 초스피드로 진행되었던 곳이죠. 하지만 2016년 6월 9일 기존 사업시행 계획 인가를 폐지하게 됩니다. 그 이후 2017년 7월 12일 사업시행 계획 인가를 다시 받고 2018년 7월 6일 관철을 받게 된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재개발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용답동 108-1 일대 재개발 사업지에서 얻을 수 있는 점은 재관리구역을 잘 보자는 것입니다. 침수 가능성이 높은 곳은 정비사업 추진에 대한 대의 명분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침수구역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제가 만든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다룰 곳은 바로 용답동 상가시장 일대입니다. 사실 이것도 저지대로 인해서 침수 피해가 많이 발생된 지역입니다. 제2조 7층 이하 일반 주거지역으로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가 밀집해 있습니다. 이곳은 도시재생사업이 진행되는 곳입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하니 꼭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하기 때문이죠. 이곳은 2020년 2월 7일 용답동 전통시장 연계형 도시재생사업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을 보시면 용답 상가시장 현대화 사업, 안전한 주거환경 조성, 시장 주거 상생 모델 발굴이 언급됩니다. 참고로 성동구에서만 5개 지역에서 9가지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용답 골목길 재생, 용답 장안평 도시재생, 마장 도시재생, 사근 도시재생, 성수 도시재생, 송정 도시재생 등 지도에 표기된 곳들은 모두 중요한 곳이죠.
그럼 도시재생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성동구청에 있는 공식적인 정의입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이 보이시죠? 바로 재개발, 뉴타운 사업들도 도시재생 사업과 별개의 사업이 아니라 도시재생 사업에 포함됩니다 라는 부분입니다. 직접적으로 도시재생 사업지에도 재개발, 뉴타운 사업이 추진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우리가 생각하는 도시재생의 의미와 너무나 간극이 큰 것 같습니다. 2020년 2월 7일 도시재생 사업지로 선정된 이후 20년 9월 곧바로 도시재생 실행계획 수립 용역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전통시장 연계형이라고 되어 있지만 지역 주민의 범위가 상가시장뿐만 아니라 인근 주거지 주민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통시장 연계형 도시재생 시범사업의 성공 사례를 만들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시범사업지는 항상 중요합니다. 결국 성공 사례를 창출하기 위해서 행정적으로 지원해 줄 것이기 때문이죠. 세 번째, 주거지 정비 방안 마련, 보행 환경 개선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분명 정비 사업에 대한 직접적인 힌트가 될 수 있겠죠. 그 이후 용답 상가시장은 21년 12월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선정됩니다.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서 정의를 가져와 봤습니다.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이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자원과 역량을 집중함으로써 도시재생을 위한 사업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는 전략적 대상 지역으로 그 지정 및 해체를 도시재생 전략계획으로 결정하는 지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잘 봐야 할 문구는 첫 번째, 국가와 지자체의 자원과 역량을 집중시킨다. 두 번째, 도시재생을 위한 사업 효과를 극대화하고자 한다. 입니다. 도시재생 사업지 중에서도 더더욱 잘 봐야 하는 곳이라는 의미이죠. 그럼 도시재생 전략계획은 뭘까요? 2030 도시재생 전략계획입니다. 목적을 보시죠. 도시재생 특별법의 취지를 살려 본래의 재생 개념을 제대로 활용하여 서울시 도시경쟁력 강화 및 균형 발전 정책 실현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어떤 문구를 중요하게 봤고 그걸 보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첫 번째, 본래 재생이라는 문구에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본래의 도시재생 개념이 아니었나? 두 번째, 제대로 적용이라는 문구에서는 지금까지는 제대로 적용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했죠. 어쨌든 민간 사업을 지원하고 보존과 개발의 선순환 노후 주거 환경 통합 정비를 하고자 합니다. 지역 특성에 맞게 다양한 사업 방식을 활용하겠다고 나와 있죠.
실제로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보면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에서 정비사업, 재정비 촉진사업, 역세권 개발사업, 시장정비사업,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등이 가능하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는 어떨까요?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지도를 가져와 왔습니다. 이곳 인근에 실제로 모아타운, 신통기획, 도시환경정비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도 함께 살펴보시죠. 신월 3동, 신월 1동, 화곡중앙시장 인근에도 모아타운이 많이 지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다들 이해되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실제로 용답 상가시장 일대에는 용답 1구역, 용답 2구역의 재개발 사업 움직임이 있습니다. 구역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구역은 대략적으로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용답 1구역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용답 1구역은 역세권 시프트를 추진코자 했었습니다. 실제로 23년 6월 26일 역세권 시프트 사전검토 신청 접수를 넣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했듯 23년 6월 30일에 역세권 시프트 건립 운영 기준이 개정됨에 따라서 역세권 시프트 움직임이 있었던 곳들에게는 엄청난 혼란을 주었는데요. 용답 1구역은 다행히 6월 30일 이전에 접수를 해서 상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접수 과정에서 이슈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민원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역세권 시프트 사업 접수 당시 동의율이 50.3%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다행히 구청에서 인정되었으나 두 번의 보완 요청 단계에서 최종적으로 반려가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추진위에서 법률적 다툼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안 될 경우를 대비해서 신통기획으로의 전환도 고려 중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23년 4월 무궁화 신탁과 업무 협약을 맺었으며 신탁 방식으로 정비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앞서 보시던 용답 1구역 지도에서 용답 상가시장 일부를 제외할 수 있다고 하네요. 현재는 구체적으로 정해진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용답 2구역입니다. 이곳 역시 기존에는 역세권 시프트를 추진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23년 6월 30일까지 역세권 시프트 사전검토 접수조차 하지 못해서 신통기획으로 전환하였습니다. 분명히 신통기획으로 진행하게 된다면 기존 역세권 시프트에 비해서는 사업성이 떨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곳 역시 23년 6월 무궁화 신탁과 MOU를 체결하여 신탁 방식으로 정비사업이 추진될 예정인데요. 용답 1구역보다는 비례율이 높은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